이 문제를 보면 생각도 하지 않고 x값에 대입하려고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물론 틀리지 않아. 그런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계산하다 틀리는 사람이 많아도 너무 많아. 제발 그냥 대입하지 말고 지금 내가 하는 걸 잘 보고 쫓아해봐. 일단 양변에 2를 곱하는 거야. 그런 다음 2를 이항하고 양변 제곱을 하는 거지. 그럼 이렇게 되겠지. 이제부터가 중요해. 문제를 잘 노려봐. 그럼 지금 푼 식을 원래 문제에 잘 끼워 맞출 수 있게 변형을 시켜야 해. 여기서는 x제곱 마이너스 x가 필요하네. 그럼 식을 변형을 시킬 거야. 이제 원래 식이 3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5니까 3으로 인수분해를 하고 x제곱 마이너스 x 자리에 변형시킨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정답은 2가 되는 거지. 수학 문제를 풀 때 요령도 있어야 해. 그 요령을 알려면 문제를 많이 풀어야 알 수 있어. 인생도 요령이 필요해. 인생의 요령을 알려면 뭐가 필요한 줄 알아? 독서야. 책 속에 요령이 있어. 제발 책 좀 봐라.